자, 이 정도 거리에서 이예원 선수 가장 잘 홀 근처에 붙이고 있습니다. 구십팔 미터. 오, 이예원 들어갑니다.
어 들어가네요.
네. <laughs> 이 정도 거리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리자마자 샷 이글을 기록하네요.
네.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.
<laughs> 이예원 선수 항상 표정의 변화가 많지 않죠.
네.
어우, 저희가 오히려 팔짝팔짝 뛰는 느낌인데.
네.
<laughs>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예원 선수가 갑자기 순위가 껑충 뛰어오르죠. 선두와 한타차 공동 이 위로 올라옵니다.